이 시간에는 엑셀의 목표값 찾기라는 기능을 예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번 기말고사에 이렇게 일곱 과목의 시험을 치르게 된다 라고 하고요. 내가 점수를 좀 관리하려고 그래요. 예를 들어 국어 시험이 끝났는데 보니까 구십일 점을 맞았어요. 예, 수학에서는 팔십오 점을 맞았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시험이 끝날 때마다 내가 점수를 입력을 할 거예요. 그러면서 예, 평균을 구해 볼 건데, 예, 평균 국어부터 정보까지 전부의 평균 눌러올 겁니다. 그러면 시험이 끝나고 과목을 입력할 때마다 이 평균값은 자동으로 계산이 되겠죠. 예, 이런 식으로 내가 시험을 보면서 받았던 점수들을 입력을 해 나가는데 이제 마지막 정보 한 시간 남았어요. 그런데 내 목표는 구십 점입니다. 평균이 구십 점이에요. 그러면 이 정보를 도대체 몇 점을 맞아야 평균 구십 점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까? 예, 요렇게 요 점수를 찾아내는 것, 그게 목표값 찾기입니다. 자, 그러면 정보가 몇 점을 맞아야 평균 구십 점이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뉴 중에 데이터 메뉴에 가보시면 데이터 메뉴 중에 가상 분석이라는 게 있죠. 요, 요 가상 분석에 목표값 찾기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예, 목표값 찾기에 가서 보시면 자, 요런 목표값 찾기라는 창이 열렸죠. 자, 수식 셀, 아, 내가 원하는 목표값이 들어갈 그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여기에서는 아이 삼 셀이죠. 요 자리 아이 삼. 자, 거기에 얼마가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? 내가 원하는 목표값은 구십입니까? 아, 내가 원하는 목표값은 구십입니다. 그러면 요 아이 삼 셀의 값이 구십이 되기 위해서 내가 원하는 값, 그건 뭐예요? 여기죠. 에이치 삼. 에이치 삼에 도대체 얼마가 있어야 요 목표값이 구십이 되겠느냐? 자, 요렇게 입력을 하시고 확인하면 됩니다. 그러면 알아서 얘가 막 계산을 하죠. 계산을 해서 아, 구십사 점이 되면 평균 구십 점이 나오겠네요. 그렇죠? 이걸 내가 일일이 입력하지 않고, 그러니까 이게 뭐 찾아서 아, 구십 점이 되면 될래나? 어, 안 되네. 뭐 구십오 점이 되면 될래나? 이렇게 찾을 수는 없잖아요. 지금 한 것처럼 목표값 찾기라는 기능을 이용하면 쉽게 예, 구십사 점을 맞아야 평균 구십이 되겠구나 라고 목표를 설정할 수 있겠죠.